이거 하면 100%다 이런 거 없어?
이거 눈으로 얘기하는 느낌이면은
눈으로 얘기하실 수 있으세요 혹시?
난 눈으로 침도 뱉어. <laughs> 왜?
하이! 그만 봐. 한 거야.
긁었어!
건더기 내가 봤어.
안 건더기 털어야지 이렇게.
알겠어.
네.
Hi! 오늘의 주제!
네.
무엇인가요?
하트 시그널.
하트 시그널.
두근 두근.
우리는 그린 라이트라고 말해줘야 돼. 마녀사냥 시대여가지고.
어, 맞아, 맞아.
구분을 해주자고 우리가. 첫 번째, 카페에 갔어. 여자 혹은 남자 직원이 너무 웃으면서 인사해.
그게 무슨 그린 라이트야?
그게 왜?
하지만 날 보고 분명히 웃었어. 눈 마주치고.
그건 그냥 친절한 거야, 과하게.
어.
<laughs> 예를 들어서 근데 만약에 그 사람이 계속 오면 그 사람을 기억해놨다가 눈을 보고 마주치면서 항상 드리는 그거 맞으시죠? 라고 하면서 눈을 동그랗게 뜨고 쳐다보면서 웃는다. 이러면은 이제 의심해볼 필요가 있다. 근데 그렇다고 해도 아니야.
그냥 친절하고 베스트 직원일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어.
어.
근데 갈 때마다 계속 그런다. 한 세네 번 더 시도를 해보고 그냥 예를 들어서 그냥 아메리카노 맞으시죠? 그냥 이렇게 하면은 그냥 그거는 굳이 계속 그 얘기하고 싶지 않고 너 닥치고 아메리카노 맞아 안 맞아? <laughs> 이러면 아 굳이 입 아프게 말하지 마.
아, 친절이 아니잖아 그거.
알고 있으니까 약간 이런 느낌일 수도 있고 시간이 됐구만 오케이 아메리카노 미리 찍어놓고 <laughs> 이런
아, 또 왔네. 어.
아.
느낌일 수도 있고 다른 손님과 나와 다른지를 체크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
어. 내가 직원 입장에서 손님한테 만약에 관심이 있다고 한다면 나는 사적인 걸 물어볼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뭐 여기 근처에서 일하시나 봐요.
그치 그치 그치.
뭐 예를 들면 식사는 하셨어요.
그치 그치. 아 내가 자꾸 순이가 날 보고 웃는데 이상하대.
어.
그러면 나는 전민이한테 너도 한번 인사해봐. 똑같이 하나 보게.
아.
그냥 딱 한 명 데리고 와가지고 제가 자꾸 날 보는데 난 지금 설레거든 조금?
어.
너가 한번 해봐. 너한테도 그러면 원래 사람이 저런 거고. 아니면은 내가 한번 도전해볼라니까. 약간 이렇게.
아니면은 그냥 눈을 한번 빤히 쳐다봐봐요. 빤히 쳐다봤을 때 뭐지? 왜 쳐다보지? 하는 그 당황의 피함과 부끄러워서 피할 수도 있잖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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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나한테 감정이 있으면.
아, 근데 고수들이나 그런 거 알지.
근데 그런 느낌이 있을 거야. 너가 아무 감정이 없는 사람이 쳐다본다고 해봐. 당황할 거 아니야.
싸우자는 건가? 이럴 거지.
뭐지 저거? 싸우자는 건가?
나는
혹은 <laughs> 준비됐어.
<laughs> 바로 펀치 자세 나와?
<laughs> 부끄러우면 하면서 피하진 않을 거 아니야. 만약에 나한테 감정이 있으면 계속 쳐다보면은 부끄럽잖아.
아니면 같이 웃는다.
피하봐. 그냥
스킨십이 거침없어. 오, 오빠 운동했어? 이렇게 해서.
그건 진짜 마음에 없는 거지. 누가 마음 있는 남자한테 오 운동했어? 이렇게 만져.
아, 그거 바로 아니야?
주물럭 주물럭.
이렇게 하면 쓱 하면서 3대 5도 치나봐 약간 이런 느낌이라던가. 되게 터치가 조심스럽지. 와 운동 좀 하나봐 이거는. 와 씨 부럽다.
아들이야 거의?
부럽다 약간 이런.
아, 뭐 장난 아닌데? 약간
나도 세제 좀 같이 하자. <laughs> 약간 여자들은 마음 있으면은 스킨십을 하고 싶어도 조심스럽게 하지.
그치.
이렇게 터치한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친다거나 이런 느낌의 터치를 하지.
그래. 살짝 살짝.
그럼 내 허벅지를 때리면서 웃는 여자는?
그건 약간 좀 가능성이 있지. 어쨌든 호감은 맞아. 어떤 방식으로든 허벅지까지 손이 가서 치는 거는 친한 남자더라도 난 남사친이더라도 허벅지 때리면서 안 웃거든?
어. 그럼요.
그러니까 이게 쉽지가 않아.
아,
생각보다 이 액팅 자체가 굳이 여기를 이렇게 치면서 하는 거는 뭐 안 좋은 쪽의 호감이든 커플이든 여우짓이든 의도가 있는 행동이다.
어. 의도가 생각해요. 어.
시그널은 맞아.
가벼울 수도 있다는 거지.
가벼울 수도 있는 시그널이지.
있는 거지.
그리고 나는 여자들이 신호 보낼 때 그런 거 있는 것 같아. 하트 시그널에서 소장님이 말해준 건데 여기를 자꾸 오픈하면은 관심 있는 거래.
응, 응. 아, 진짜?
근데 나는 이게 동의해. 자기도 모르게 마음에 드는 남자 쪽으로 자꾸 이렇게 하더라고. 이렇게.
아, 진짜?
이쪽을 약간 근데 자기도 몰라 그걸.
신체 언어라는 게 있어. 그러니까 몸으로 말을 하는 거야.
아,
상대방이 나한테 호감이 있잖아. 이런 테이블을 두고 앉아 있어.
어, 어.
이렇게 앉아 있는 여자랑 이렇게 앉아 있는 여자랑의 마음의 크기는 확실히 달라요.
이렇게 앉아 다르지.
나한테 가까울수록 마음이 있다는 거야. 이거를 신체 언어라고 표현을 하거든. 나를 대하는 태도와 앉아 있는 자세, 눈빛 이런 걸로도 느낄 수가 있지.
또 뭐가 있을까? 이거 하면 100%다 이런 거 없어?
이거 하면 100%다? 눈으로 얘기하는 느낌이면은 나는 100%라고 생각해.
응, 응, 응. 아니, 눈으로 얘기하실 수 있으세요, 혹시?
뭔가 아, 얘기할 수 있지. 눈으로 얘기 못해?
나 눈으로 침도 뱉어.
왜?
<laughs> 낙타야?
아, 근데 사실 입보다 더 진실된 게 눈이라 생각해.
어, 눈이야.
또 뭐 있는 거 있어요?
나한테 계속 가까이 있으려고 하는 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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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몸이든 뭐든 뭔가 이렇게 좀, 그러니까 몸 있으려고 하는 거?
맞아, 맞아. 아니, 난 몸이라 생각해. 예를 들어서 뭐 어떤 무리가 있어. 자꾸 얘랑 같이 가게 되고.
어,
그게 우연일 수도 있는데 이게 계속되잖아? 그러면 그거는 누군가가 다가간 거야.
잘 생각해봐요. 지금 만약에 연인이랑 무리 안에서 만났다고 생각하면은 아마 그랬었을 거야.
어, 설렌다.
설렌? 귀엽다.
그러니까.
하트 시그널을 날려줘. 큐. 안녕.
안녕.